할렐루야. 좋으신 주님, 오늘도 주님께 예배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더 크신 은혜를 허락해 주실로 믿습니다. 오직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세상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낙심하지 않기를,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다시금 주님 바라보고 새 힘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디모데후서 말씀 강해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에서 5절입니다. 바울은 모든 서신서마다, 바울이 기록한 서신마다 보면 세 가지를 꼭 빠뜨리지 않았어요. 세 가지를 빠뜨리지 않았어요. 첫째는요, 자신은 바울이 돼. 본인을 밝히고 있습니다. 나는 바울인데 오늘 보면 1절에서 보듯이 자신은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도된 바울이라. 예, 나의 신분을 분명히 밝히는 것은 편지를 쓰니까 당연하겠죠. 그런데 거기에 내가 어떤 바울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디를 가든지 누구에게 그 대화의 물꼬를 트든지 여러분의 정체성을 절대로 숨기지 마시고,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한 발짝 더 나간다면 나는 진목교회 아무개 집사고 권사고 성도입니다 라고 밝힐 수 있는 그런 자부심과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당시 바울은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였어요. 우리 그러니까 참 식민지 시대에 살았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 그런데 식민 통치를 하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으니, 예, 뭐 남부를 거 있겠습니까? 누구한테 어떠한 제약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위치에 있는 것이 바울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바리새인이었어요. 바리새인은 율법주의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또 유대인들한테 존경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종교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로마에게나 동족 유대인들에게나 해를 받을 이유가 전혀 없었던 사람이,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을 경험한 이후에는 유대인들이 잡아 죽인 예수를 그리스도라. 유대인들이 잡아 죽인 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것이 위험한 행동입니까? 아니, 그런 얘기 하지 않고 살아도 잘 살 텐데 왜 굳이 유대인들한테 미움을 받아서 십자가 못 박아 죽인 그런 자를 지금 그리스도라고 위해, 복음을 위해 앞장서고 있냔 말이에요. 두 번째, 바울은 1차적으로 이 서신을 누구에게 보낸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데요. 2절에 보면 그 자가 누구인가? 곧 바울의 제자요 사랑하는 아들로 삼은. 친아들은 아닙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였어요. 또한 바울은 장가까지 결혼까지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 디모데를 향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당시 바울의 서신은요, 그 수신자 한 사람한테만 보낸 것이 아니고 이 당시에 바울이 보낸 서신은 여러 사람이 돌려보았어요. 예, 결국 그것이 바로 성경에까지 들어오게 되었지요. 바울이 보낸 서신을 다 돌려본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것이 1차적으로 누구에게 보냈다는 것이 모두가 다 알게 되는 거잖아요. 디모데에게 1차적으로 보냈다는 것을 알아요. 때문에 디모데는 바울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어때요? 노출돼 버렸죠. 예, 모든 사람에게 노출되었으니 이것이 자칫 유대인들 그 손에 들려가게 된다면 디모데도 위험한 상황에 놓인 거 되는 거죠. 사랑하는 아들로 여긴다면서 어찌 이렇게 위험한 행동을 했을까요, 바울이? 이것은 디모데 전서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요. 디모데 전서 1장 2절에 보면 마찬가지로 믿음 안에 여기는 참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 진짜 아들이야. 믿음 안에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분명히 밝히고 있단 말입니다. 바울 목사가 디모데에게 목사직을 물려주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겁니다. 예, 지금 바울 목사가 디모데 목사에게, 디모데 아들에게 목사직을 물려주는 건데, 저도 제 아이들이 목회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목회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목회 세습이 문제가 아니에요. 목회 세습이 뭐가 문제겠어요? 이거는 정말로 가시밭길로 자식을 내모는 건데 참 너무나 하나님 앞에 영광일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목회 세습이 문제 아니라 요즘 세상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교회 세습이 문제인 거예요. 교회 세습이. 그래서 특히 대형교회 목사들이 소속교단의 법에서는 금지하고 있고, 금지. 예, 교회 세습을 금지하고 있어요. 모든 교단들, 우리 교단도 그래요. 제가 우리 진목교회를 너무 사랑하지만 우리 하준이 하승이한테 이 교회 못 물려줍니다. 법으로 금지하고 있어요. 예. 왜? 아니, 아버지 목사 크게 부흥해놨든지 아니면 평안하게 자라났던 것을 자식에게 그대로 물려서 너 고생하지 마. 잘못된 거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 헌법에 절대로 허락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형교회는 이 헌법 무시하고, 대형교회들 여러분 잘 아시는 교회들 있지 않습니까? 자식들에게 그렇게 교회를 사유재산처럼 자기 재산인 양 물려주는 행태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어렵고 험지로 이 에베소 교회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예, 되게 힘든 교회였습니다. 많은 우상들을 숭배하는 그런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지. 그리고 또 세웠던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파벌이 엄청 심각했고요. 이단들도 들끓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 험지로 지금 아들로 삼았다면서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로 보낸 겁니다. 담임 목사로 세우고 안타까운 마음에 도움을 주고자 이렇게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를 기록해서 보낸 겁니다. 이렇게 너는 목회하라 라는 거죠. 바울은 복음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후에 그렇습니다. 결혼까지 포기하고 로마에 압송되어 죽음을 앞두고 그 순간까지도 죽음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도 오직 복음을 위해 살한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요. 그리고 동지로 삼았고 함께 복음을 전할 그런 사명을 감당한 것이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을 만났으니 그가 바로 디모데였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개척한 에베소의 교회 담임 목사로 디모데를 세웠고요. 디모데후서 1장 8절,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보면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다라는 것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 지금 디모데후서를 기록한 것은 감옥에서 기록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이 바로 옥중서신인데 디모데후서도 옥중서신, 그러면 5개가 되거든요. 그런데 디모데후서는 옥중서신에 포함시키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감옥에 썼다라는 그 하나만으로도 보다도 더 중요한 가치가 뭐냐면 목회서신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제대로 된 목회를 하라고 그렇게 스승이자 아버지 같은 우리 바울이 아들로 삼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목회서신의 비중이 더 컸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도 옥중서신이지만 로마 감옥에서 기록한 거지만 디모데후서도 로마 감옥에 갇혀서 죽기 전에 기록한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의 사실 근데 친아버지가 누구냐? 헬라인이에요. 헬라인. 즉 이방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친가 쪽의 불신 가문이 아니라 아버지 쪽의 불신 가문이 아니라 어머니 쪽의 그 믿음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이 얘기하고 있어요. 외할머니 로이스. 자, 외할머니 로이스. 5절에 말씀하죠, 지금. 예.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
너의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네 어머니 유니게에게 있던 그 믿음이 너에게도 있구나 라는 거예요. 그 어머니로부터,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믿음의 혈통을 잘 이어받은 사람이 된 것이다. 바로 너가 그렇다라고 지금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그렇게 자부심과 긍지를 심어주고 있고요. 또한 이것을 어떻게 타고요? 많은 자를 돌려본다고요. 많은 사람이 돌려보니까 특별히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보면서 아이고야, 바울 사도가 인정할 정도구나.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그 믿음을 이렇게 인정하는구나. 우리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네. 예, 에베소교회 성도들도 어때요? 바로 이 서신을 통해서 디모데를 더욱더 존경하게 되겠지요. 우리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구나. 바울 목사님 이렇게 인정해주고 또한 특별히 외할머니 어머니로부터 이렇게 훌륭한 믿음을 잘 물려받았네? 라고 인정하게 되겠지요. 그렇습니다. 그런 의도가 지금 여기에 담겨 있지요. 여러분 누구보다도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죠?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셔요. 하지만 부탁드리건대 주님 안에서 사랑하시고 가장 최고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십시오. 요즘 지금 TV에서 여러분들 매스컴을 통해서 들었을 거예요. 많이 볼 거예요. 예, 참 이 부모, 어머니들의 그 아버지, 그 부모들의 극성 맞은 것 때문에 선생님들이 자살하는 일까지 일어났어요. 다 뉴스에 들으셨죠? 내 자식만 소중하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혼냈더니만 내 자식 자존심 꺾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아이 망치는 겁니다. 그 대가를 지금 그들이 또 톡톡히 보고 있더라고요. 예. 뭐 하는 짓입니까? 내 자식만 소중해요. 그러니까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계속해서 예, 참 힘들게 전화로 문자로 계속해서. 이거 아니지요. 저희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선생님께 혼났다는 말을 부모님께 하지도 못해요. 그렇게 말했다가는 오히려 더 혼나죠. 오죽했으면 선생님께 혼났겠냐 이놈아, 이렇게 말하는 거지. 오히려 내 자식 혼냈다고 선생님께 달려가는 부모는 한 사람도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정말 이거 아니잖아요. 누구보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지만은 그러나 예, 망치는 일에 앞장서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내 아들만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잘못된 사고방식이죠. 여러분, 자손대대로 명문가문을 이루고 싶어하는 마음, 여러분들 마음에 그 마음이 있다 한다면, 그러면 지금부터 오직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교회 중심, 여러분 이 신앙을 물려주시길 바랍니다. 너 예수 안 믿으면 내 재산 한 푼도 못 갖는다, 이렇게 좀 하면 안 될까요? 예?
너 예수 안 믿으면, 너 교회 안 가면 내 재산 일전 한 푼도 너에게는 갈 길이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라. 이렇게 저는 좀 유산을 좀 남겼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귀한 유산으로 물려주길 애쓴다면 여러분, 인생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인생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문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손들의 인생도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3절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를 생각하니 첫째, 청결하다, 깨끗하다, 깨끗한 양심을 기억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청결한 양심이라. 청결은 깨끗함이에요. 예. 믿음의 사람은 그러니까 깨끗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깨끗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모범적인 믿음의 가정으로 가수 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은 뭐 그렇게 많이 가수 활동하진 않지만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해도 가끔 다툴 때가 있지만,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만 가끔 다툴 때가 있지만, 그러나 밤이 지나기 전에, 하루 해가 지나기 전에 반드시 나는 꼭 화해를 합니다. 예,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말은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4장 26, 27절. 에베소서 4장 26, 27절. 에베소서 맞습니다. 에베소의 담임 목사의 디모데예요. 즉 디모데에게, 그 성도들에게 한 말이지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여러분, 분노하는 것, 화를 내는 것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요, 마귀가 좋아해요. 어떤 사람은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말도 이거 좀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거 해주면 안 돼? 왜 안 되라는 말을 붙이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면 좋겠다. 저거 하면 좋겠다. 우리 저거 한번 해볼까? 자녀에게 말할 때도, 성도들 간에도 우리 이거 같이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아요. 자기 혼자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거 하면서 짜증내지 마시고, 예, 빗자루를 집어 들었고 청소한다 할지라도, 예, 아무개 집사님, 권사님, 우리 같이 하십시다. 교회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또 식사 준비할 때에도 우리 같이 하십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나아가면 좋은데 맨날 나만 해. 저 사람은 안 하더라. 물론 안 하는 사람도 문제지만, 예, 그 마음 가지고 불편한 마음 가지고 화를 품고 있으면서 주의를 하는 것은 더 합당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는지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 자다가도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텐데 아내가 기억하는 자신의 마지막 모습이 화내는 모습이면 얼마나 불행한 일이냐는 거예요. 내 남편이 승질내는 모습으로 잠든 것, 내 자식과 심하게 다투고 잠든 그런 그 잠자면서 얼마나 내 영혼이 피폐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살아간 여러분, 깨끗함이 성도의 첫 번째 인상이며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바로 청결한 양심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설령 마음이 좀 불편하다 할지라도 그럼 이걸 어디서 해결해야 되느냐? 한강에서 빰 맞고 어디서 화풀이할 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 불편한 마음을 다 털어내시고 그리고 청결한 마음 그대로 또한 많은 이들에게 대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두 번째, 4절에 보면 바울은 눈물이 많았던 디모데를 기억하고 있어요. 아이고야, 디모데가 눈물이 많았나 봐요. 오죽 고생했으면 그럴까 싶기도 합니다. 에베소 교회가 그 힘든 교회였다니까요. 눈물 많았어요. 그래서 더욱 디모데를 지금 보고 싶어 합니다. 아이고, 험지로 내몰아서 목회하게 만든 이 디모데, 이 바울이 마음이 얼마나 참 쓰리고 쓰리고 아팠을까라는 생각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예, 눈물 많은 디모데, 그 고생 중에 있는 디모데를 생각할 때 바울이 아이고야 미안도 하고, 예, 안타깝고 그런 마음에서 이 지금 디모데의 후서를 기록하여 보내고 있는 겁니다. 더욱 그래서 디모데를 보고 싶어 하는 거지요. 특히나 감옥에 갇혀있는 몸으로서 바울이요 지금. 믿음의 사람은 눈물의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방탕한 아들 어거스틴, 여러분 어거스틴, 이 어거스틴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한 어머니 모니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우리 어머니에게 어제 이제 시골에 갔다 오면서 그래요, 어머니한테, 어머니 힘들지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희 어머니가 지금 제대로 걷지를 못하기 때문에 차가 새벽에 돌지를 못해서, 그러니까 참 교회 가고 싶지만 가지를 못해서 어머니가 양쪽 두 다리 수술을 했는데, 예, 이거 끌고라도 이 동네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니까 우리 권사님들 좀 교회 나오셨으면 좋겠는데, 예, 힘드셔도 움직일 수만 있다 한다면 우리 어머니가 이 시간에 일어나면 꼭 기도를 합니다. 교회를 가지 못해서 안타까워서 기도를 하는데 제가 그래요. 어머니 힘드시지만 저를 기도해 주시고 부탁드리건대 섬기는 제 목요, 예, 이평교회 목사님에게 잘 해드리세요. 마지막까지 복 받는 거예요. 누가 자식이 복 받는 겁니다. 제가 어머니께 그렇게 마지막 부탁하는 건 글쎄요, 어머니 건강 조심하세요가 먼저 이게 나와야 되는 게 맞을 건데 저는 어머니께 또 다른 짐을 지어드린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이 곧 자녀가 잘 되는 것이고 어머니 아버지가 장수하는 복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참 우리가 주의 마음을 품고 살아간다면 사랑 때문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요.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 보면 가슴이 아프십니까? 눈물이 나십니까? 내 자식이, 내 남편이, 아내가, 내 형제가 믿음 생활하지 않는다면, 좀 부족한 믿음이란다면 가슴이 아프십니까? 아파야 됩니다. 예. 자식이 내 영정 앞에서 울 것이 아니라, 예, 진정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눈물 흘릴 줄 아는 그런 자식이요. 그리고 자녀의 그 영혼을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의 눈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분명 주의 심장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이 바로 목숨을 걸며 십자가를 지시고 인류를 구원하여 주셨듯이. 자, 오늘 말씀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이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바울은 알았습니다. 디모데에게 있는 청결한 양심과 그리고 디모데의 눈물과 그리고 거짓 없는 믿음의 원천, 이것은 바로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특별히 믿음의 부모들이요, 예, 자녀들을 사랑하되 여러분들의 가진 귀한 믿음을 잘 물려주십시오. 청결한 양심을 물려주십시오. 눈물을 물려주십시오. 그리고 거짓 없는 믿음, 예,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을 반드시 물려주십시오. 부모인 여러분은 자녀에게 그렇습니다. 가장 최고의 것을 물려줘야 됩니다. 오늘도 이것을 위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십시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기억하듯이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생각만 해도 기쁨이 되고 행복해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정말 이번 주의 말씀처럼, 그죠? 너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바로 행복한 사람이요, 소중한 사람이요, 존귀한 사람이요, 예, 거짓 없는 깨끗한 양심으로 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특별히 자손들을 위해서, 특별히 그리고 사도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디모데를 사랑하는 자식으로 품었다고요. 여러분들 자식들뿐만 아니라 진목교회 다음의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눈물 뿌려 기도할 줄 아는 성도들 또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